여기 칠갑산이 유명한 데잖아.
칠갑산 유명하죠. 미인이시라 혼자 돌아다니. 이게 무슨 바위라고요?
소원바위.
네.
소원바위인데 여기 와갖고 요 앞에서 저 지성을 드리면은 여러 가지 소원을 들어준 그런 바위라고. 아니 근데 여기 웬 장독이 이렇게 많아요? 자,
된장국이 대단하네. 시골 된장 그대로야. 여기 지금 다 이래요. 소금 많이 뿌려놔가지고
여기서 나오는 된장 고추장 갖고
음식을 하고, 이래 국내산 겨우살이, 헛개나무 열매, 칡, 황기 다 국내산이네.
아 여러 가지네. 뭐 어유 이거 방기.
된장, 고추장을 팔아요. 고추장, 된장을 팔잖아.
아, 요거는 뭐죠?
이거는 묵인데 묵을 말린 거예요.
아, 목.
이렇게 하면 꼬들꼬들해서 이거 또 이렇게 먹더라.
아, 이건 뭐야? 실장주 술이야.
막걸리야.
실장주.
요거 오늘 하나 드시죠.
오케이. 딴 데 저기 정신 팔지 말고 자 들어갑시다 이제.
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. 왼쪽으로, 왼쪽.
여기 뭐 기장.
그 잡곡도 다 국산. 여기 나물도 있어요.
아, 요거는 이제 방풍나물이고
방풍나물. 청양이 구기자가 유명하니까 구기자 순 같고, 그 앞에는 취나물.
구기자순, 저쪽은 취.
취나물.
그리고 이제 방으로 들어가서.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아유, 저희 집까지 오셔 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예, 아이고, 예.
예.
옛날에 그 주차장이었잖아요.
네네, 맞아요.
지금 이게 완전히 관광단지로 변했네. 그때는 없었는데, 그죠? 한 20년 전에는 없었죠.
20년 전부터 있었어요.
100년 전이라 그래. 100년 전이라 그래.
<laughs>
<laughs>
저희 집에서 제일 많이 잡수는 게요, 여기 나물정식이에요.
나물 비빔밥?
예, 예.
여기?
네네네.
그 여기 청국장 유명하니까.
기본으로 나와요.
아, 여기요?
예, 예. 청국장은 네. 나물만 잡수셔도요, 반찬이 여러 가지 나와서 따로 주문 안 하셔도 돼요.
나물밥 비빔밥이 11,000원이잖아. 이 가격도 착한데 또 이렇게 마음씨도 이렇게.
<laughs>
청국장이죠?
네네.
냄새는 안 나네.
청국장.
제가 오늘은 이렇게 드셔보세요. 그거 많이 찾으세요, 남자분들. 무름 밥하고 드시면 맛있어요. 그거는 이제 예.
이건 두릅을 튀긴 거.
튀긴 거예요.
튀긴 아니고 깼어.
쑥개떡. <laughs> 쑥개떡이에요. 나물도요. 구기자 나물이요. 그거는 취나물이요. 두릅나물이에요. 무나물하고 콩나물.
이거 유명한 거잖아, 콩나물.
예. <laughs> 그리고 그거는요. 저희가 직접 만든 청국장이고요.
아니, 이 청국장을 막 이렇게 끓이는데도 냄새가 안 나네.
청국장 맛있다.
맛있어요?
맛있어.
아우, 감사해요.
청국장 어떻게 맛있는지 반대도 안 하고
이 청국장은 다른 거가 들어가면 오히려 맛이 없어요.
멸치 육수를 보통 많이들 쓰죠.
아니, 그래 뭐 더 맛이 없어요. 비린내 때문에요.
근데 지금
아, 멸치가 안 들어가고 다른 집하고 다르네.
예.
그러니까 이게 희한하다. 이거 맛있어요.
멸치가 없어서 안 넣은 건 아니죠.
<laughs> 그리고 그거는요.
이거는 이 나물을 한번 드셔보세요. 이게 구기자순이라고 그랬어요.
아까 저 가운데 있는 거.
네네네. 이게 좀 맛있네. 그냥 그렇죠.
간장만 살짝 한 거지?
일부러 비벼 먹으라 이렇게 한 거예요. 저거 같이 비벼 먹으면 막 짜지니까. 이거는 두릅순. 나물 맛있다. 다 맛있네, 다. 다 맛있어요.
제가 밥 퍼드릴게요.
먹어봤죠? 먹었어.
드셔보세요, 이거 벌써?
여기다 좋아하는 거 넣고 비비시면 되는데요.
나물을 넣으시고.
많이 넣으면 짠다고 그래, 짜다고 그래서 많이 주고선 많이 넣으면 짜다.
근데 청국장에다 비비는 게 아니었나? 이걸.
아니, 청국장에다 비비는 거겠지. 이거는 이 다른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맛. 이 집이 간이 아주 좋아, 간이. 밥 없이 먹으면 심심할 정도로. 그래 놓고 비비니까 간이 딱 좋네.
아니요, 맛있어요. 아유, 훌륭하다. 경상도 진주 이런 쪽에서 콩류를 먹고 조금 이렇게.
이거 비율을 맞춰가면서 먹는 거야.
이건 좀 많이, 근데 너무 많다.
그건 집장이라고 그래요. 집장.
사진 붙여줘, 직장.
아, 집장.
예, 예, 예.
아, 집장.
충청도 그거를 네.
되게 색깔이 맛있게 나네.
예.
아니, 누가 집장을 찾더라고. 그거 오늘 좀 만났네.
지금 벌려놓는 거야, 지금. 묻어 맞을까봐. 먹으려고 하나만 그냥
이게 요물이네, 요물. 근데 짜증난다. 오늘 말고는 이건 이제 또 못 먹을 거 아니야. 밥 막걸리 있잖아. 누구나 안 먹어. 뭐 넣은 거는 되게 맛없어.
양망치랑 에? 오바피에다가 사람이 너무 싸가지고.
아니, 어떻게 길래 그래.
콩밥 매는 바람에. 이야. 아니, 맛있다. 막걸리 맛있네. 진짜 막걸리인지 뭔지를. 이상한 음료수 같은 느낌?
난 다 맛있지만 이 막걸리 잔이 맛있다.
네.
칠갑산 하면 우리 뭐 노래방에서 항상 노래 부르는 거 뭐 콩밥 매는 아낙네 생각나는데, 여기 나물하고 뭐 된장하고 청국장을 먹어보면은 그 아낙네가 어떤 모습일지 짐작이 가네요.
아낙네야.
이 부군이 복잡하지 않아서 한가로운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아주 제대로 느낄 수가 있고, 이 집은 특히 이 된장하고 고추장이 아주 훌륭해갖고 앞으로 오늘 이후 우리 집에서 어떻게 밥을 먹을까 걱정입니다.
<laughs>